자, 웹프로그래밍 응용 사 주차 이 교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상품 후기, 상품평을 다는 사이트를 개발하는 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 첫 교시에서는 전체 개괄적인 내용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준비하는 과정들까지 우리 살펴봤었는데, 아, 그것이 이제 일단 되었다고 가정하고, 어, 실제 이번 시간부터는 개발을 해 나가는 과정을 어, 강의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과정까지는 여러분 실습을 다 마무리 하셨을 거라고 제가 믿고요. 그 다음에 뭐 음, 어떻게 했습니까? My 데이, MySQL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아예 새로 생성하셨나요? 아니면 지금까지 썼던 마이디비를 그대로 써서 거기 테이블 세 개를 등록하셨습니까? 뭐 어떤 것이라 좋습니다. 그런 판단에 따라서 디비를 스키마를 새로 만들어도 좋고, 아니면 마이디비 안에다 지금 세 개의 테이블을 만들어서 만드셔 좋으니까 그 뭐 그 과정까지는 어쨌든 테이블을 만드는 과정까지는 완료가 되어 있어야 이번 시간 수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사이트를 개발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스케치 작업을 했었잖아요. 그림을 대충 그려보지 않았습니까? 각각의 페이지들마다 어떤 그림이 될 것인지 그려보기도 했었는데, 또 하나 중요한 게 흐름도입니다. 이 흐름도는 반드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반드시 그려보셔야 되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제가 지금 이렇게 그 강의를 설명하기 위한 어떤 슬라이드 자료로서 이런 그림들을 그리는 것은 아니고요. 실제 개발을 하려고 해도 이 그림들은 반드시 필요하다. 여러분들 그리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코드를 입력하고 뭔가 프로그램을 작성한다 라고 하는 것이 개발하는 과정의 다가 아니고요. 이렇게 설계하는 과정들이 철저하게 되어 있어야지 뒤에 어, 오류 없이, 큰 어, 변화 없이 큰 다시 되도, 되돌아와서 새로 재개발, 재개발해야 하는 어떤 그런 어, 오류 없이 완성도 있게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그림들 그리는 거 어, 잊지 마시고 어쨌든 다들 해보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새로운 사이트를 개발하려고 하는 것을 할 때도 어, 이 그림 그리는 과정들은 반드시 하시, 하셔야 된다. 제삼, 제사 강조해 드리는 바입니다.
자, 흐름도 보시죠. 처음에 상품 목록이 보이고요. 상, 상품 목록 중에 하나의 그 상품을 클릭하면 어디로 가느냐 하면 상품 정보 사이트로 갑니다. 페이지로요. 상품 정보 페이지로 가면 여기는 처음에 일단은 상품 정보가 보이게 되겠죠. 상품 정보가 쭉 보이고 그 밑으로는 상품 후기가 목록이 쭉 보이게 될 겁니다. 그죠? 그 맨 하단에는 상품 후기 등록하는 그 기능들도 하나의 페이지에 다 들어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상품 후기를 등록하는 것을 뭐 대충 거기에 글을 써서 어, 글 등록하기를 누르면 등록 처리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등록 페이지 처리로 이동해서 등록 처리 페이지에서 등록 처리가 끝나면 다시 어디로 가느냐면 새로운 페이지가 아니라 상품 정보 페이지로 다시 돌아가는, 그 상품 후기 목록이 바뀌었겠죠. 그죠? 지금 방금 새로운 상품 후기를 등록했으니까 기존의 상품 후기 목록이 다섯 개 보였다라고 하면 여섯 개로 그 상품 후기의 목록이 추가되어 있는 그림으로 보이게 될 겁니다. 또 상품 후기 수정이나 삭제는 상품 후기 목록에 있는 일정한 어떤 버튼을 누르거나 내지는 어, 클릭을, 링크를 클릭하면 어, 후기로, 후기를 수정하거나 내지는 삭제하는 페이지로 이동해서 거기서 어떤 후기 삭제나 수정이라는 기능들을 수행하고 난 뒤에 역시 마찬가지로 어디로 이동한다? 다 끝나면 상품 정보 페이지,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로 다시 이동하게 되는 그런 흐름 구조를 갖고 있도록 우리가 전체 그림을 이렇게 구상을 해보는 것이죠. 자, 첫 번째 우리가 구현해야 할 것은 상품 목록 화면입니다. 상품 목록 화면은 출력해야 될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상품 번호, 그죠? 상품 번호 하나 출력하고, 그 다음 중요하게 상품명이 출력이 되어야 하겠고요. 그 다음 뭐 나중에 뭐 가격이나 내지는 상품에 대한 설명들은 상품명을 클릭하고 들어갔을 때 비로소 보이도록 그렇게 지금은 구현하도록 하고요. 뭐 나중에 필요하다면 여기 상품 가격이나 이런 정보들까지 포함할 수도 있겠으나 어쨌든 지금은 상품명만 출력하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이 별점 평균을 넣는 것, 요게 이제 가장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상품 번호나 상품명은 프로덕트 테이블에서 가져오면 되는데 별점 평균은 뭔가 환산한 점수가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 요걸 어떻게 우리가 구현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인데요. 어, 이걸 에스큐엘 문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이게 잘 보시죠. 자, 처음에 select 문으로 시작하죠. 당연히 뭘 갖고 올 거냐 하면 첫 번째요. P underbar 아이디, 이건 상품 번호, 고유 번호에 해당하는 것이고, P name 요것은 상품명에 해당하는 겁니다. 얘를 어디로, 어디서부터 갖고 온다? 어디로부터? 예, 프로덕트라고 하는 테이블로부터 갖고 와라. 여기까지 좋았어요. 이건 좋았는데 세 번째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별점 평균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select 안에 또 하나의 select 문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SQL 문장을 구현을 했습니다. 자, 보시죠. 자, 그리고 select avg라고 하는 어, 이 함수를 이용했는데 select 내에 있는 MySQL 함수인데요. 요건 avg는 평균을 계산해 주는 함수입니다. 잘 보시죠? 평균 누구의 평균이냐면 요 star point에 대한 평균을 구해라. 어디서부터 구하느냐 하면 p command에서부터 구해라. 여기까지 끊잖아요. where절 없이 여기까지 끊다면, 자, 다시 요 문장만 잘 보시면, 자, p command 즉 상품평 페이지로 그, 그 테이블로부터 어, star point 즉 별점 평균을 모두 계산해 봐라. 이 얘기가 여기까지 끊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P command에 관련된 글이 어떤 상품들에 대한 정보와 관계없이 모든 상품평에 대한 평균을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서 끊어지겠죠. 이해되셨습니까? 다시요. P command에는 여러 개의 상품평들이 어떤 상품들 뿐만 아니라 A 상품뿐만 아니라 B, C 상품들에 대한 상품들이 상품평이 쭉 레코드로 나열되어 있을 텐데 여기 제약 조건을 걸지 않으면 average로 star point를 갖고 와라 라고 얘기하면 어떤 평균이요? 예, 이 레코드에 들어있는, 즉 P command에 들어있는 모든 테이블에 테이블에 들어있는 모든 것에 모든 것의 상품평을 구할 때 이렇게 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건 뭐, 뭘 알고 싶습니까? 내가 지금 그 보고 있는 상품 하나에 대한 한 상품에 대한 평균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요 where절이 중요한데요. where절에서 이렇게 합니다. P command의 P underbar 아이디는 product의 P underbar 아이디다. 이런 제약 조건을 거는데 여기 있는 product에 있는 P underbar 아이디는 뭡니까? 바로 지금 select에서 query해 오는 product의 product의 P underbar 아이디, 즉 첫 번째 우리가 product로 select 문에 걸렸어요. 뭐가 걸렸느냐면 피원이 걸립니다. 피원이 걸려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상품은 뭐 티비라고 합시다. 그러면 피원에 관련된 것들만, 즉 피원에 해당하는 것에 대한 것만 p command의 id 값을 갖고 와서 그것에 대한 평균을 계산하라가 되니까 이 문장이 바로 피원들에 대한 상품평 star point 점수, 즉 별점 평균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줄이요. 자, 두 번째 줄 우리가 select 또 해옵니다. 이번엔 피투가 select 해오면 이번에는 이건 이건 T, 그 냉장고예요. 냉장고면 요 별점 평균 어떻게 됩니까? 요게 지금 select 해오면서 두 번째는 요 product P underbar 아이디가 피투가 되겠죠. 피투에 대한 P underbar command에 관련된 별점 평균 점수를 환산하라. 그러니까 이 피투에 관련된 정보들을 환산해서 평균 점수를 구해서 삼 점 오 뭐 이런 식의 어떤 값으로 계산해 주겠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SQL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지금 방금 살펴봤었던 데이터베이스 생성부터 테이블, 테이블 생성부터 시작해서 상품 어, 목록에 대한 화면을 구현하는 내용까지 살펴본 거에 대한 디비 구조를 다시 한번 어, 살펴보고 그 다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MySQL 접속을 해오고 어, 하면 거기에 지금 테이블이 세 개가 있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하나씩 볼까요? 자, user 테이블 간단한 것부터 봅시다. user 테이블. 아, 데이터베이스 선택부터 해야 되죠. 저도 실수합니다. 자, 이렇게 디비를 선택하고 user 테이블부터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디비에 user 테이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아까 보셨던 그거죠? 그 다음에 어, 음, product, 이건 상품 정보를 담고 있는 테이블이요. 이렇게요. 됐죠? 그 다음에 어, 마지막에 p comment, p comment는 상품 후기를 정, 어, 그 저장하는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세 개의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고, 자, 하나씩 select 해 봅시다. select 별 from from user, user 테이블부터 볼까요? 자, user 테이블에 지금 유원부터 유쓰리까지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별 from product 이렇게요. 자, 그럼 다섯 개의 테이블, 어, 다섯 개의 레코드가 지금 등록되어 있죠. product에 피원부터 피오까지요. 다음 from 뭐예요? p comment, comment. 네, 이렇게 지금 어, 씨아이디가 지금 끝에 가 있는데 레코드 순서가 좀 달라져 있죠. 사 번부터 십오 번까지니까 열한 개 지금 등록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렇죠? 지우고 삭제하고 다시 넣고 하는 테스트를 해보다 보니까 일 번부터 없었나 봐요. 자, 어쨌든 열한 개 지금 레코드를 만들어서 넣어 어, 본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방금 했었던 상품 목록 테이블 있지 않습니까? 요거요. 상품 번호, 상품명, 별점 평균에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 설명을 드리죠. 자, 일단 select 별 from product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product. 자, 이렇게 됐는데 이 중에 뭐만 보고 싶다? 지금 p underbar id와 p name만 일단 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이렇게 두 개의 필드 정보에 대한 관련된 어, 테이블이 나오고요. 마지막 이제 p comment에 대한 star point, 즉 별점 점수에 대한 평균 구하는 거가 나오는데 요거 한번 보시죠. 자, 보세요. select avg star point from from p comment 이렇게만 해봅시다. p Start point가 아니라 stop point죠. 예, stop point. 자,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열한 개의 글이 등록되어 있었어요. 그죠? 열한 개의 글이 등록되어 있었는데 보십시오. 자, 열한 개의 글이 등록되어 있었는데 제가 지금 더미 데이터로 넣은 건요. Stop point가 사 점, 사 점, 이 점 이렇게 되어 있는 지금 열한 개 점수들이 쭉 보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 점수에 대한 전체 평균을 구하는 명령이 바로 지금 봤던 select avg star point from p comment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특정한 어떤 상품에 대해서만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avg star point from p comment where p underbar id 값이, 즉 상품 번호가 피원인 것들에 대한 것에 대한 평균만 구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렇게요. 삼 점 이렇게 되죠. 그죠? 피원, 즉 첫 번째 상품이 뭐였습니까? 첫 번째 상품은 요 삼성 티비라고 되어 있는 요 제품이죠. 그죠? 백만 원짜리 요 제품에 대한 P comment들이 쭉 달려 있어요. 즉 여기 보시면 피원들이 중간 중간 중간에 들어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세 개 있네요. 그죠? 첫 번째는 사 점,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이 점, 그리고 세 번째 것은 삼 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 점, 이 점, 삼 점. 평균을 구하니까 평균을 구하니까 삼 점이 됐다라는 겁니다. 피원에 대해서. 이해하셨죠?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하나의 필드로 지금 방금 우리가 봤었던 밑에 하단에 보이는 슬라이드의 그림처럼 되어 있는 것으로 다시 해석해서 넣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select p underbar id, 두 번째는 p name, 자, 상품 name, 그 다음에 세 번째 들어갈 것이 이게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이 select avg star point from p comment인데요. P comment인데 누구냐 하면 누구냐 하면 p underbar id가 누구냐 하면 누구냐면 지금 query에 오는 요번 줄 product product p underbar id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PID, 피아이디가 두 개가 지금 이름이 중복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거는 product의 피아이디고 첫 번째 것은 P comment의 PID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지 두 개의 쌍이 맞는 것을 우리가 query에 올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 from 어디서부터 갖고 옵니까? P product에서부터 갖고 오는 것이죠. 이런 정보들은 네, product 여기까지요. 됐습니까? 네. 야, 한번 해보죠. 이렇게 보면 네, product 뭐 잘못 썼네요. Pro Product 이렇게요. 네, 이렇게. 자, 그러면 피원에 관련된 삼성 티비는 삼 점, 두 번째 엘지 티비는 사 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필드 이름 보십시오. P underbar id, P underbar name, 그 다음에 세 번째 필드 이름은 매우 깁니다. 이렇게. 그죠? 매우 길어서 이것을 이렇게 필드 이름으로 놔두면 나중에 query에서 result set에서 갖고 올 때 되게 이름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별명을 주는 query, query까지로 완성을 끝내야 되는데요. 여기 끝에 여기 보십시오. 요 끝에 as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어, star point에 대한 평균 AV 뭐 지금 그 우리 슬라이드에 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에이에스라고 했네요. AS 에이에스라고 어, 이 별명을 붙이겠다. 요겁니다. 요, 요 지금 필드에 대해서는 별명을 에이에스라고 붙이겠다. 요거죠. 자, 그래서 다시 query를 해보죠. 됐죠? 네, 이렇게 아니죠. 에이에스가 AS 키워드를 쓸 수는 없죠. 잘못했네요. AS, 에스피라고 줬네. SP. 에스피라고 이름을 주겠다. 헷갈렸습니다. 자, 요 필드의 이름을 에스피라고 이름을 붙이겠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지금 세 번째 필드 이름을 에스피라고 우리가 이름을 별칭을 붙인 것이 되겠습니다. star point에 대한 평균 점수를 에스피라고 지금 이름을 붙인 것이고, 어, 그래서 P underbar id 쭉 다섯 개, P name 다섯 개, 그리고 에스피에 대한 star point에 대한 평균 점수 다섯 개가 이렇게 계산되어진 형태로 페이지가 구성되었다. 하나의 하나의 그, 그 query가 완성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plist 점 제이에스피를 한번 볼까요? plist 점 제이에스피는 우리가 게시판에서 봤었던 목록 보기 페이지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어, 다른 부분이 있다면 다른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부분 query문 하나만 다르지 나머지는 다 기능적으로 하는 일 자체나 내지는 스타일이나 코딩 뭐 내용 자체는 그냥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 드리느냐 하면 역시 상품 보기 보기 페이지를 만들든 뭘 만들든 간에 음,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면 사실은 게시판 서비스에 매우 유사한 지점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사실 맨 처음에 우리가 그 외부로 뭔가 서비스 할 때 가장 초반기에, 초창기에 나왔던 서비스 자체가 게시판 서비스이고 그 게시판 서비스를 응용하고 활용하고 계속 변형해서 만들어진 서비스들의 어, 지금 우리가 그, 그, 어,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들은 대부분 그런 서비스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게시판 서비스를 중요시 여기는 이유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찌 되었건 지금 우리가 이 plist 점 제이에스피 버전 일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 버전 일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계속 변형을 조금 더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처음에 하는 일은 뭐 디비를 접속하고 이거 다 똑같죠. 그 다음에 명령문을 보내고 그 명령문을 우리가 방금 봤었던 에스큐엘문, 그 긴 SQL 문장, 그 별점 평균까지 되어 있는 그것에 대한 SQL 문장을 어, 어, 만들고 그것에 대한 query를 수행하고 그 결과를 알에스로 받고 알에스에 있는 값들을 next 값을 돌면서 거기에 있는 걸 PID, pname, SP 이 세 가지 필드의 값을 꺼내 와서 화면에 출력한다 이겁니다. 뭐 특별히 뭐 복잡할 거나 내지는 더 어려울 게 없죠. 뭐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자, 요 SQL 문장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define을 잘 해놓고 있다면 나머지 코드들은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해하기 매우 쉽다 이거죠. 만약 이걸 여러분들이 지금 초창기 개발하는 사람들, 초, 초보 개발자들의 어, 실수들은 이런 거예요. 이 별점 포인트 같은 경우를 하나의 SQL 문장으로 처리하지 않고 그냥 지금 첫 번째 SQL 문장에서는 PID, pname만 가져오고 두 번째는 요것을 분리하여 다시 query를 날리는 그런 우를 범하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최대한 우리가 SQL 문장을 만들어서 뭔가 처리할 때는 한 개의 단일한 SQL 문으로 이것이 처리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설계하는 것, 이게 이제 매우 중요한 어, 설계 기법이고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경험을 축적하면 그런 내용들이 점점 더 여러분들 기술의 역량으로 쌓이게 되는 어떤 그런 핵심적인 내용들, 지표들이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목록 보기 페이지까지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실습을 해서 목록 보기 페이지까지는 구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